십칠 장 필리스티아인들이 전쟁을 하려고 그들의 군대를 함께 모았으니 유다에 속한 소코에 함께 모여서 에스베스담밈에 있는 소코와 아세카 사이에 진쳤더라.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 모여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필리스티아인들을 대항하여 전열을 가다듬었으니 필리스티아인들은 이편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편 산에 섰, 섰더라. 그들 사이에 골짜기가 있더라. 그때 필리스티아인들의 진영에서 최고 투사가 나왔으니 그의 이름은 골리앗으로 가드인이며 그의 신장은 여섯 규빗과 한 뼘이더라. 그가 머리에 놋투구를 쓰고 새 마늘 갑옷으로 무장하였으니 새 민을 갑옷으로 무장하였으니 그 갑옷의 무게는 놋 오천 세켈이며 다리에는 놋 경갑을 찼으며 어깨 사이에는 놋방패를 메었더라. 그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그의 창날은 천육백 세켈의 무게며 방패 든 자가 그의 앞에 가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진영을 향해 소리쳐 말하기를 어찌하여 너희가 전열을 가다듬으려고 나왔느냐. 내가 필리스타인이고 너희는 사울의 종이 아니냐. 너희를 위하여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 내려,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일 수 있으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될 것이나 만일 내가 그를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겨야 하리라 하더라. 그 필리스타인이 말하기를 오늘 내가 이스라엘 군대를 모독하였으니 한 사람을 내게 보내어 서로 싸우게 하라 하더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그 필리스타인의 말을 듣고 놀라서 크게 무서워하더라. 다윗은 이새라 이름하는 베들레헴 유다의 그 에브랏 사람의 아들인데 이새에게는 여덟 아들이 있었으니 그 사람이 사울의 때에는 나이 많은 사람 축에 들더라. 이새의 장성한 세 아들이 사울을 쫓아 싸우러 갔으니 싸우러 간 세 아들의 이름은 첫째가 엘리압이요 그 다음은 아미나답이며 셋째는 삼마더라. 다윗은 막내였으며 장성한 셋은 사울을 따랐더라. 다윗이 사울에게 갔다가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양을 치려고 돌아왔더라. 한편 그 필리스티아인은 아침 저녁으로 다가와 사십 일 동안 자신을 내보이더라. 이새가 그의 아들 다윗에게 말하기를 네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이 빵 열 덩이를 가지고 진영에 있는 네 형들에게 달려가 이 치즈 열 개를 그들의 천부장에게 가져다 주고 네 형들이 어떻게 지내는가를 보고 그들의 언지를 가져오라 하더라. 한편 사울과 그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은 엘라 골짜기에서 필리스티아인들과 싸우더라. 다윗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양들을 양, 치는 자에게 남겨두고 이새가 명한 대로 가지고 가니라. 그가 참으로 이르니 군대가 싸우려고 나가며 전투를 위하여 함성을 지르고 있었으며 이스라엘과 필리스티아인들이 전열을 갖추었으니 <clears throat> 진영과 진영이 서로 대치하고 있더라. 다윗이 그의 짐을 짐 지키는 자의 손에 남겨두고 진영 속으로 달려가 그의 형들에게 가서 인사하더라. 그가 그들과 말할 때에 보라, 골리앗이라 이름하는 가드 출신의 필리스티아인 제고 투사가 필리스티아인들의 진영에서 나와 같은 말을 하니 다윗이 듣더라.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그에게서 도망하며 심히 두려워하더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하기를 너희가 올라오는 이 사람을 보았느냐? 분명히 그가 이스라엘을 모독하려고 올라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그에게 큰 재물을 부요케 하고 자기 딸을 그에게 줄 것이며 그의 아비의 집을 이스라엘에서 자유케 하리라 했더라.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일러 말하기를 이 필리스티아인을 죽이고 이스라엘로부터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무엇이 주어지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필리스티아인이 누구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독하느냐 하니 백성이 그에게 똑같이 대답하며 말하기를 그를 죽이는 사람은 그렇게 되리라 하더라. 다윗이 사람들과 말하고 있을 때 그의 형 큰형 엘리압이 들은지라. 다윗을 향하여 엘리압이 분노를 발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네가 여기에 왔느냐? 강에 있는 그 양 몇 마리는 누구에게 남겨두었느냐? 네가 네 교만과 네 마음의 방자함을 아노니 이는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내려왔음이라 하니 다윗이 말하기를 내가 지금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겠나이까 하더라. 그에게서 다른 사람에게로 돌이켜 똑같이 말하니 백성이 전과 같이 다시 다윗에게 대답하더라. 다윗이 한 말이 들리자 그들이 사울 앞에 그대로 전하니 사울이 다윗을 부르러 보내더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그로 인하여 아무도 낙담하지 않게 하소서. 왕의 종이 가서 이 필리스타인과 싸우리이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말하기를 너는 이 필리스타인에게 가서 그와 더불어 싸우지 못하리라. 너는 젊은이에 불과하지만 그는 어려서부터 전사니라 하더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왕의 종이 자기 아버지의 양을 지키는데 사자와 곰이 와서 양무리에게 새끼의 양을 잡아가며 내가 그를 따라가서 그를 치고 그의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으며 그가 나를 향하여 일어나면 내가 그 수염을 잡아 쳐서 죽였나이다. 왕의 종이 사자와 곰도 죽였는데 이 할례받지 않은 필리스티아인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독하는 것을 보았으니 그도 그들 중 하나같이 되리이다 하더라. 다윗이 더 말하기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나를 구해주신 주께서 이 필리스티아인의 손에서도 나를 구해주시리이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말하기를 가라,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리라 하니라. 사울이 자기 갑옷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세미인을 갑옷을 입히더라. 다윗이 그의 갑옷 위에 칼을 차고 걸으려고 해보았으나 익숙하지 아니하므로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이것들이 내게 익숙하지 아니하므로 입고 가지 않겠나이다 하고 그것들을 벗은 후 그가 손에 막대기를 들고 시냇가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골라서 자기가 갖고 있는 목자의 자루 즉 여행자의 자루에 넣었으며 손에 물매를 가지고 그 필리스티아인에게 다가가더라. 그 필리스티아인이 다윗에게 가까이 다가오는데 방패 든 자가 그의 앞에 가더라. 그 필리스티아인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자 그를 멸시하였으니 이는 그가 젊은이에 불과하고 불그스름하며 준수한 용모를 지녔음이더라. 그 필리스티아인이 다윗에게 말하기를 네가 개이기에 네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더라. 그 필리스티아인이 자기 신들을 통해 다윗을 저주하더라. 또 필리, 그 필리스티아인이 다윗에게 말하기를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의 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더라. 그때 다윗이 그 필리스티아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칼과 창과 방패를 가지고 내게 오지마. 나는 만군의 주의 이름 즉 네가 모독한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오늘 주께서 너를 내 손에 넘겨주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게서 네 머리를 취하리라. 내가 오늘 필리스티아인들의 군대의 시체들을 공중의 새들과 땅의 들짐승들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게 하리라. 또 이 온 무리는 주께서 칼과 창으로 구원하지 않으심을 알게 되리니 이는 전쟁이 주의 것이므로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주실 것이기 때문이라 하니 그 필리스티아인이 일어나서 다윗을 맞이하려고 가까이 오자 다윗이 서둘러 그 필리스티아인을 맞이하여 진영을 향하여 달려가더라. 다윗이 자루에 손을 넣어 거기서 돌 하나를 꺼내어 물매를 던져 그 필리스티아인의 이마를 치니 그 돌이 그의 이마 깊숙이 박힌지라. 그가 쓰러져 얼굴을 땅에 박더라. 이와 같이 다윗이 그 필리스타인을 돌과 물매로 이겼으며 그 필리스타인을 쳐 죽였으나 다윗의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그러므로 다윗이 달려가 그 필리스타인 위에 서서 그의 칼을 잡고 칼집에서 뽑아 그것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목을 베니 필리스티아인들이 그들의 최고 투사가 죽은 것을 보고 도망치더라. 이스라엘 사람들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지르며 필리스티아인들을 추격하여 골짜기와 에크론 성문에 이를 때까지 하였더라. 필리스티아인의 부상자들은 사아라임으로 가는 길에 쓰러졌고 가드와 에크론까지 쓰러졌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필리스티아인들을 쫓다가 돌아와서 그들의 장막을 약탈하더라. 다윗은 그 필리스티아인의 머리를 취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져갔으나 그의 갑옷은 그의 장막에 두더라. 다윗이 그 필리스티아인을 향하여 나가는 것을 보고 사울이 군대 대장 아브넬에게 말하기를 아브넬아, 이 젊은이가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아브넬이 말하기를 오 왕이여, 왕의 혼의 사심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말할 수 없나이다 하니 왕이 말하기를 너는 그 청년이 누구 아들인가 물어보라 하더라. 다윗이 그 필리스타인을 죽이고 돌아오자 아브넬이 그를 붙들고 사울 앞으로 데려오니 그의 손에는 그 필리스티아인의 머리가 들려있더라. 사울이 그에게 말하기를 청년아, 네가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대답하기를 나는 왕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하더라. 아멘.